젖을 체력의 Miss KoroCat. 하지만 좋아하는 것이 하나 있으니 그것은 한라산 등반. 사계절 한라산 가는 것을 좋아하고 그중 제일 좋아하는 것은 눈 오는 한라산이죠. 그래서 봄에 한라산에 눈이 온다고 하면 만사를 제치고 달려가는데요. 올해는 4월 중순에 놀랍게도 눈이 내렸어요. 당장 출발! 산 아래쪽은 벚꽃비가 내리고 있는데 한라산에는 눈꽃이라니요. 윗세오름까지 가는 코스로는 어리목과 영실 그리고 돈내코 코스가 있는데요. 돈내코 코스는 이날 통제여서 영실 코스로 향했어요. 영실 코스는 윗세오름 그리고 남벽 분기점까지 가는 코스인데 윗세오름 위쪽은 강풍으로 통제였어요. 윗세오름까지만 가도 눈구경은 실컷 할 수 있어요. 영실 입구에서 주차료를 내고 윗 주차장까지 3km 정도 더 가야 하는데 이날은 통제. 덕분에 왕복 6km는 더 걸어야 합니다. 시작은 아주 경쾌했죠. 나무까지 가득한 눈들. 온통 눈투성이었어요. 신이 나서 3km를 걸었답니다. 영실 윗 주차장에 도착하고 영실 기암 쪽을 확인해 보니 구름이 많이 끼어 있었어요. 백록담은 못 볼 것 같지만 갈 수 있을 때까지는 가보자 하고 발을 내딛었답니다. 아이젠 착용 잊지 마세요. 눈이 오는 산에 아이젠 없이는 못 가요. 처음은 숲을 걷죠. 눈 속에서 졸졸 흐르는 물소리를 들으며 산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영실 도착해가지고 주차장에서 주차장까지 오고 그다음 영실 기암까지 왔는데 잘 안 보이거든요. 분명히 주차장에서는 햇빛도 나고 그랬었는데 지금 상태로는 윗세오름 가도 백록담이 안 보일 예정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라산의 날씨는 가봐야 하니까 일단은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실기암 이 계단, 이 난코스를 한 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는데 해가 쨍쨍 비치면 좋겠다. 그죠? 출동!
영실기암이 보이기 시작할 때부터는 난코스입니다. 계단이 끝이 없이 펼쳐져요. 처음부터 바람이 아주 거셌어요.
인트 준비 완료.
계단을 올라갈 수 있을까 하는 정도의 바람이었죠.
그 계단이 진짜 많은 영실기암을 지나서 지금 거의 선작지왓이라고 해야 되나? 윗세오름 근처에 거의 다가가는데 군데군데는 아니고 중간중간에 가끔씩 햇빛이 비쳐요. 그래서 포기할 수 없어서 윗세오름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날씨는 진짜 안 좋아요. 계속 춥고 바람 너무 많이 불고, 근데 햇빛이 한 번씩, 진짜 가끔 한 번씩 비쳐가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시작했는데 끝까지 가봐야죠. 4월 13일 때 아닌 눈에 즐거워해가지고 몰라, 아무튼 가자. 출발합시다. 윗세오름까지 가볼게요. 출동! 마의 구간에 왔습니다. 이 바람 엄청날 텐데 윗세오름까지.
영실기암을 끝으로 선작지왓이 펼쳐지는데요. 분명 앞사람이 지나갔는데도 불구하고 발자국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눈이었어요. 바람은 거세게 불고 눈은 얼굴을 세차게 때리고 눈으로 귀싸대기 맞아봤어요? 완전 아픔.
한치 앞이 보이지 않아. 저희는 돌아갈 거예요. 이제 안 되겠어요. 일단 여기가 윗세오름이고요. 아, 아파. 발자국이 안 보이고 너무 아프다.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다음에 날씨 좋을 때 올게요.
가다가 결국 돌아섰어요. 백록담은커녕 살아 돌아올 수 있을지가 걱정이라. 변화무쌍하게 변하는 하늘 때문에 계속 고민은 했지만 결국 선작지왓에서 돌아왔어요. 내려오는 길은 왜 또 이렇게 아름다운지. 파란 하늘도 보이고 눈발이 날리고 짧은 시간에 많은 날씨를 경험했어요. 눈을 맞으며 하산을 하고 주차장에 도착하니 기상악화로 등산을 통제한다고 하네요. 한라산은 강풍으로 전면 통제. Oh my god.
아침에 일찍 출발하지 않았다면 코스로 진입하지도 못할 뻔했네요. 덕분에 4월에 눈 덮인 한라산을 보았네요. 다음 편! 이번에는 초록초록한 곳, 양아치가 있는 곳, 올레길 10-1번 코스이기도 한 이곳, 어딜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맙사.